빅터프랭클, 1905년 오스트리아에서 태어난 유대인으로 정신과 의사이자 심리학자인 그는 1944년 10월 19일 아내와 함께 아우슈비츠 강제 수용소로 이송당합니다. 그리고 약 1년간 총 3군데의 수용소로 이송당하며 간신히 목숨을 부지하던 그는 1945년 4월 27일 미군에 의해 지옥 같은 강제 수용소에서 풀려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와 함께 수용소에 끌려온 아내는 물론 그의 아버지나 어머니, 형제는 이미 모두 강제 수용소에서 죽거나 가스실로 보내졌습니다. 누이만 제외하고 가족 모두가 몰살당한 강제 수용소에서의 시간. 그런 비극적인 일들을 겪고 난 빅터 프랭클이 쓴 책 죽음의 수용소에서를 통해 의미 있는 삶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보게 되었다는 한 작가가 있습니다. 끔찍한 일들을 겪은 저자 빅터 프랭클의 삶에서 그녀는 과연 어떠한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된 것일까요? 지금 바로 그 이야기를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글 쓰는 백수, 백수라이터 코벙입니다. 글 읽는 밤, 그 23번째 밤의 주인공은 책과 영화, 커피를 좋아하고 말의 힘을 믿는 브런치 작가 펌킨님입니다. Pumpkin 작가님께서는 스페니쉬권에서 10년, 영어권에서 4년 반, 현재 거주 중인 브라질에서는 약 25년째 살고 계시다고 합니다. 60을 바라보고 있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한양사이버대학교에서 상담 심리학을 전공하시는 등 흥미롭고 관심이 가는 것이 생기면 꼭 배우려고 노력하신다는 작가님은 뭔가 하나에 꽂히면 푹 빠져서 잘 헤어나오지 못하는 성격이시라고 해요. 그 중에서도 작가님께서 가장 관심을 가지고 해오신 활동 중 하나는 독서 리뷰라고 하시는데요. 10명으로 구성된 와우라는 독서 모임을 통해 2008년도부터 작성하기 시작한 독서 리뷰를 지금까지 이어오고 계시다고 합니다. 이렇듯 독서에 대한 Pumpkin 작가님의 애정어린 마음은 작가님의 브런치에서도 쉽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까지 작가님의 브런치에 공개된 76개의 글 중 42개의 글이 모두 펌킨의 독서노트라는 매거진에 실린 독서 리뷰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글 역시 제2차 세계대전 때 유대인 강제 수용소에 끌려간 정신과 의사이자 심리학자인 빅터 프랭클의 에세이 죽음의 수용소에서를 읽고 난 뒤 쓰신 독서 리뷰인데요. 과연 Pumpkin 작가님께서는 비극적인 저자의 경험에서 무엇을 깨닫고 어떠한 사유를 하게 되셨을까요? 글 읽는 밤 2부에서 바로 확인해 보시죠.